신발. 시 이인희, 낭송 김화순. 아침 되면 어디로 갈까? 너도 궁금하겠지만 나도 오늘을 모른단다. 어제처럼 걷다가 멈출 수도 있고 돌아올 수도 있단다. 하지만 조금 피곤한 삶을 살아도 너는 항상 내 발이 되어 나를 버티게 해주는 신발이었지. 끝까지 나를 지켜주는 신발. 내가 어딜 가든 돌아오든 집 현관 입구까지 나를 편하게 데려다주는 신발이지.